안녕하십니까, 베개거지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온 코바늘 인형은 카리나 곰돌이 키링. 그 차짓불에 그 카리나가 달고 나온 키링인데요. 영상 보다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정도면 내가 만들어 볼 수 있겠다. 그리고 가격을 검색해 보니까 내가 살 수는 없겠다. 만들어 버리겠다 해가지고 만들어 봤는데요. 자, 먼저 도안만 공개하는 영상이고 함께 만드는 영상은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처음 만들어 본 키링, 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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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거기서도 크거든요. 근데 사이즈가 정확히 나와 있는 사이트를 제가 못 찾아가지고 정확한 사이즈는 못 구현했는데 뭐 대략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는데 살짝 여기 부분이 그 배 부분이 좀 뚱뚱하거든요. 근데 얘는 좀 너무 날씬하다라는 점. 그리고 뒷모습도 잘 못 봐가지고 뒷모습도 그냥 대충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 만들어 봤는데요. 그 실 사용은 요거 그 알파링구라는 실을 제가 검색해가지고 최저가로 3,800원에 구입을 했어요. 하나에. 근데 이게 그 한 개하고 조금 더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만약에 하나로 딱 되면은 한 개만 구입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아쉬워가지고 하나로 어떻게 만들어 볼 수 있나 해가지고 제가 잠깐 옆에 잠깐 있어봐요. 그래가지고 짠, 카리나 곰돌이 키링 만들어버렸. 두 번째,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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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따랑 따랑 땅땅땅땅땅 이렇게 얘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죠. 아주 조금 작습니다. 그리고 얘는 첫 번째 거라 조금 했다가 풀었다가 좀 실수 있고 실도 조금 버리고 했고, 이건 두 번째 거라서 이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실은 얼만큼 남았냐? 요 정도 <laughs> 남았습니다. 요렇게 진짜 아슬아슬했다. 이렇게 한 1m 정도 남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 검은색 실은 요 뭐야, 얘가 뭐더라? 러브라는 실 사용했고, 그리고 하얀색 실 약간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짠 이렇게 얘 테디베어 색깔 느낌의 얘는 지금 사용을 6호를 한번 해봤고, 얘는 조금 엉성한 느낌으로 7호로 해봤습니다. 엉성한 느낌이라기보다 뭐라고 해야 되지? 조금 여유롭게 만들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실 설명부터 해드릴게요. 짜잔. 자, 먼저 요 뭐야? 첫 번째 요 색실로 만드는 테디베어 느낌의 요거 6호를 사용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귀부터 만들었거든요. 귀 원형뜨기 6코, 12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5단까지 12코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만들었고, 꼬리 얘도 컸네. 1단 원형뜨기 6코, 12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4단까지 12코. 그리고 코 부분, 코 주변 1단 원형뜨기 7코, 14코, 21코, 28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6단까지 28코. 그리고 나서 이건 코 만들어 다음에 그 검은색 실로 이렇게 삼각형 이렇게 자수 놔가지고 그 안쪽을 검은색 실로 채우듯이 이렇게 채워 놓고 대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눈 할 때는 이제 코바늘을 요거는 요거 코바늘 어디 갔냐? 저쪽에 있네. 그 검은색 실이거든요. 검은색 실 이렇게 뽑아가지고 세 가닥을 뽑아요. 이 러브라는 여기서 사용한 실은 5가닥인데 세 가닥을 추출해가지고 세 가닥 추출해서 2호로 1단 원형뜨기 7코 해가지고 두 개 만들어 줍니다. 만들어 놓고요. 그러면 이제 그 8, 6코 사용했지. 8 보이시죠? 8 나오지? 1단 원형뜨기 7코, 그리고 2단 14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9단까지 14코 갑니다. 아, 그리고 제가 설명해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표시 핀, 이게 진짜 필요해요. 왜냐면 이 실이 진짜 초보자분들한테는 절대 권하지 않는 실입니다. 저도 진짜 코가 어디서 시작됐는지 아예 모르겠거든요. 이게 완전 사슬이 안 보여가지고 요거 꼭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코를 놓치지 마세요. 자, 이거 제가 말씀드리면서 자, 어디까지 했더라? 눈까지 했죠? 그러고 나서 이제 본체로 들어갑니다. 1단 원형뜨기 8코, 그리고 전 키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 여기 부분에 요거 요렇게 그 사슬을 달아줬어요. 아니 뭐냐, 끈을 달아줬죠. 아니 끈? 실? 오늘 왜 이렇게 버벅대지? <laughs> 아무튼 1단 원형뜨기 8코, 16코, 24코, 32코, 32코, 6단 40코, 7단 40코, 8단 48코, 그리고 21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48코, 그리고 12단 40코, 13단 32코, 14단 32코, 16단 32, 아니, 14단 32코, 15단 24코. 여기까지가 여기 얼굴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 15단까지 해줬으니까 여기 부분, 귀 부분 달아주고 눈 달기 전에 이게 코 부분 맞춰가지고 달아주고 센터 맞춰서 잘 달아주고 그리고 눈 아까 준비해 놓은 거 짬짬 붙여주고, 그리고 저는 눈썹 붙여줬거든, 만들어줬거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억울하게 조금 내려가게 억울한 느낌으로. 그리고 그 하얀색 실 그 두 가닥, 한 가닥이었나? 한 가닥 꼽아가지고 넣고 묶고 다시 그 부분으로 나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짝짝짝짝 그 붙여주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몸통에서 32코로 늘려주고 17단 36코로 늘려주고 늘리거나 줄임 없이 23단까지 36코로 갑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봤을 때 여기 17단 36코로 늘려주고 18단 40코로 늘려주세요. 그 혹시라도 하실 경우에 그래야 배 부분이 좀 빵빵하거든요. 얘는 너무 날씬이 테디베어가 되었어. 그래서 그 페인이었다. 그래가지고 살짝 늘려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는 다리 부분이 16, 36코로 끝났으니까 18코, 18코 양쪽으로 잡아줬는데, 그 혹시라도 그 40코까지 늘려주신 분은 20코, 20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다리 만들기 전에 그 팔 부분 이게 활짝 그 하늘을 향해 펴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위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달아주시고 꼬리 달아주시고 다리 부분 18코씩 잡아가지고 1단 18코, 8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18코, 그리고 9단 9코로 줄여주고 10단 5코로 줄여줘요. 그리고 마무리를 해주시고 그 여기 이쪽 다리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신 다음에 이 9단까지, 아니 8단까지 만든 다음에 대략의 솜을 채워주세요. 그리고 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가랑이 부분도 그 해주시고, 그 여기가 살짝 벌어져 있을 거거든요. 벌어진 부분 그 마무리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9단 9코로 줄여주신 다음에 그때 이제 솜, 나머지 솜 창창창 총총총 채워주시고 10단 5코로 해가지고 마무리 해주시면 요렇게 테디베 후우후 미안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1호 테디베어는 요렇게 완성. 자, 2호. 자, 2호 갑시다. 2호도 거의 비슷한데요. 짜잔. 이거는 실 한 통으로 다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거는 제가 7호를 한번 시험 삼아 사용해 봤거든요. 근데 6호로 하셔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자, 귀하고, 귀 아까 1호랑 똑같습니다. 1단 원형뜨기 6코, 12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5단까지 12코. 꼬리 여기서 작게 만들어줬어요. 1단 원형뜨기 5코, 9코, 3단 10코. 이렇게 코 여기서 줄여줬어요. 이렇게 그 1호랑 다르게 1단 원형뜨기 6코, 12코, 14, 18코, 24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6단까지 24코. 그리고 마찬가지로 코 부분 만들어 주시고 8, 1, 1단 원형뜨기 7코, 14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8단까지 14코, 9단에서 10코로 4코 줄여줬어요. 두 개 만들어 주시고 눈 1호랑 똑같이 그 세 가닥 뽑아가지고 1단 원형뜨기 7코. 그리고 나서 다 했죠. 다 했죠. 다리 아니 본체 7코, 14코, 21코, 28코, 28코, 35코, 42코 늘리거나 줄임 없이 9단까지 42코, 35코, 28코, 28코, 21코 줄여주고 14코로 줄여줍니다. 얘는 조금 더 이렇게 쉐입이 들어가는 형태로 만들어졌고 배 부분 빵빵하게 조금 만들어준 부분입니다. 그 여기 이제 14코로 줄여준 다음에 귀 부분 달아주고 코 부분 센터 맞춰서 달아주고 아까 마찬가지로 눈 달아주고 그리고 눈썹 마찬가지로 억울하게 살짝 내려줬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부터 이제 몸 시작합니다. 21코 늘려주고 28코 늘려주고 35코로 늘려줘요. 그리고 20단까지 늘리거나 줄임 없이 35코로 진행합니다. 그러고 나서 다리 부분 얘는 36코가 아니고 35코로 진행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17코, 17코 이렇게 잡아줬거든요. 마찬가지로 1호랑 똑같이 솜 채우는 방식으로 하시고 그 여기 가랑이 부분 채워주시고 얘는 한 코 조금 남을 텐데 코가 잘 안 보이니까 뭐 그렇게 한 코가 빈다고 해서 그 딱 눈에 띄게 비진 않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코 그 아까 꼬리도 달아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2호 곰돌이 키링 2호까지 완성이 되었어요. 자, 1호, 2호, 1호, 1호, 2호. 제가 요즘 만든 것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뭐 나름의 장단이 있으니까 장단? <laughs> 모르겠다. 근데 제가 그 이게 보면 체인이 있거든요. 카리나 님이 달고 다니는 거 보니까 체인이 있더라고요. 근데 찰떡콩떡을 제가 발견했지 뭐야. 다이소에서 DIY 가방 체인을. 그래서 체인을 이렇게 발견을 했습니다. 확확확확. 그래가지고 이거 잘 안 뜯어지니까 그냥 가위로 잘라버릴게요. 이렇게 체인소맨 아니고 체인. 아이고 오늘 드립력 왜 이래. 진짜 그만 치자 드립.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알죠? 이런 거 뜯을 때 가위 없으면 진짜 곤란한 거. 근데 이거 가위도 문제가 아니고 이거 잘 안 뜯어지는데. 그래가지고 체인으로 하셔도 되고 그 여기 그 뭐 와이어 키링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걸로 하는 건데 그 찰떡콩떡인 애를 얘를 오우씨 얘를 가위로도 안 돼.
얘를 어이씨 손 다치겠는데. 이런 거 좀 여유롭게 해주시면 안 되나? 이거 너무 이렇게 그 유도리가 없이 이렇게 꽉꽉 하시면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laughs> 불만 많네. 이거 체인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참나 진짜. 제가 이거를 발견했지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여기 아 이거 나중에 뗄게요. 여기 Made in China라고 써있네. Made in China 맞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체인에 이렇게 걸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건 어차피 전 이거 그냥 보여드리려고 구입을 한번 해본 건인데 <laughs> 체인 달고 다니면 너무 볼드할 것 같아가지고 안 달고 다니긴 할 건데 그래도 보여주려고 제가 거금 1,000원을 썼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카리나 곰돌이 키링 이렇게 완성해 보았습니다. 자, 이번 <laughs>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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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 말이 조금 많았고 별로였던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좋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